사순절 묵상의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월 사일 월요일 저희가 함께 나눌 내용은 정확한 자기 인식이라는 제목으로 락빌 한인장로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박연익 목사님의 예, 글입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한 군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선포합니다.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을 여러분의 종으로 내세웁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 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리팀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음, 죽임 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기 위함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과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바울은 자신의 사역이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전하는 것이고 자기는 예수님의 종이면서 또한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정확한 자기 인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그의 마음에 비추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바울은 어둠 속에 있던 자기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주심으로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자신을 종으로 표현한 바울은 또한 자신을 질그릇에 비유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나니, 가졌으니 하나님께서 질그릇처럼 보잘것없는 자기 안에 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예수님 앞에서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자신의 사역을 통해 아무리 큰 능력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자신을 높일 수 없었습니다. 그 능력의 근원이 자기가 아니라 안에 담겨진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주님을 안에 모시고 그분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어려움들을 만났지만 낙심하지 않았고 망하지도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가셨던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심지어 예수님께서 가셨던 죽음의 길까지 따라갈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해 바울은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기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히 따라 살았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살아갈 때 보잘것없는 자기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타나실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통해 높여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라, 사도들보다도 자랑할 것이 많아 스스로 얼마든지 높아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가 주님 앞에서 종과 질그릇 같은 존재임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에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당신은 주님 앞에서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멘. 실천적 묵상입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자신이 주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인식하고 살아간다면 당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떠한 존재인지 정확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보잘것없고 우리는 아무런 쓸모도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긴 주님의 보배입니다. 그런 저희를 주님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 존재, 존재를 알고 주 안에서의 존재를 알고 겸손하게 나아갈 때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